일단 나 먼저 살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
그죠.
이건 넣어드려요?
이거 대문짝만하게
인생의 비전이 확실해.
브랜드 더 키우려면.
돈 벌 수 있으면 자존심을 버려야죠.
넣어요, 넣어.
아, <laughs>
근데 영상으로 좀 많이 돼가지고 내적 친밀감 혼자서 일방적으로.
아, 맞네. 저 이제 디자이너 해주시는 코르디라고 하고요. 저희 금손 두 명 여기 이렇게.
아, 이거
일단은 그 이거 세팅하면서 약간 오늘 얘기를 할 게 안건이 두 개 정도 있습니다.
떠 있는 거 아니에요?
캐릭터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 캐릭터 그 화, 활용 방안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 그게 이제 컨텐츠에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이제 서비스 플랫폼에 넣는다면 그 캐릭터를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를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얘기를 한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네트워킹 진행 상황 공유 잠깐 드릴 거고,
근데 서- 이거 여기서 한자는 어떻게 써요?
한자, 한자 아마
필 쓰고 싶은 거예요?
네. 아, 그냥 필요라고 쓸게요.
근데 이거 복사가 뭐예요?
이 command, command, command가 컨트롤이에요.
<laughs> 한자를 써본 적이 없어.
모르겠네. 맥북에서 한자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이버에서 복사 붙이기 방법이.
<laughs> 그렇게까지?
수의 어드벤처.
근데 솔직히 이거는 캐릭터가 나왔다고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아직은 어제 나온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그냥 짰다라는 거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먼저.
저, 저 뒤에 보이는 노란색 저 친구인가요?
예, 예. 저 친구가 일단은 어제 한 얘기를 바탕으로 해서 그려진 친구인데, 이제 왼쪽 친구를 보셔야 되는데, 왼쪽이 그쵸.
이 친구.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좀 잡아봤죠. 대학생들 중에 이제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러니까 어떤 느-, 느낌일까? 했을 때 멋있다, 자기 세상이 있다, 열혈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다가 그냥 문득 이런 친구를 제가 그렸는데 <clears throat> 이게 어? 괜찮은데? 해가지고, 근데 이제 여기서 그렸던 이 낙타가 저는 계속 뭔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왜냐면 좀 어려운 길을 걷는 동물이니까, 사막을 걷는 동물이니까. 그래서 이제 요렇게까지 그려본 게 수랑 이야기하기 전까지. 아, 그래서 이제 밤늦게 얘기를 하게 됐어요.
마음에 안
저희가 예, 처음에 그렸던 그 친구가 좀
음.
Strict, strict하지 않다.
아, 아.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수가 얘기했던 거는 저희가 그때 아까 그 그림판 잠깐 다시 어, 스케이트
그래서 어, 예, 수가, 수가 이제 얘기를 한 게 뭐였냐면은, 그러니까 공감이 되려면 더 일반적인 사람들이어야 된다.
어, 더 현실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더 일반적으로 돼야 된다라고 했는데, 저는 사실 이거에는 동의를 못하는 입장이었어요. 왜냐면 마스코트 만드는데 이, 이런 식으로 좀 일반적인 사람들 담으면 특색도 없고 각인도 잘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그래서 수가 생각하는 프로젝트를 하는 사람의 특징을 일단 담아보자 해가지고 그린 게 이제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고, 예.
음, 그래서 나온 거구나.
그래서 이 친구를 단순화한 게 이 친구가 된 거예요.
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개인적인 의견은 저도 콜드이랑 약간 같은 것 같아요.
좀 더 일반적으로 돼야 된다라고 했는데 저는 사실 이거에는 동의를 못하는 입장이었어요. 왜냐면 마스코트 만드는데 이, 이런 식으로 좀 일반적인 사람들 담으면 특색도 없고.
아, 솔직히 저는 아까 그 딱 처음 보여줬을 때 캐릭터 좀 별로라 생각했어요.
음.
뭐, 뭐 말하려고 하는지.
예, 묻어내질수록 캐릭터성은 약, 약해지는 것 같아서
음,
음.
저는 사실 단추보다 못하다 생각했거든요.
음.
새로 나온 거.
음.
맞아.
그래서 활용성을 높이려면 저는 더 캐릭터성이 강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문득 든 생각이 저희가 이거 그 브랜드 색채라든지 이런 방향성을 다 수가 잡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어느 정도 취향인 부분인 것 같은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음. 음.
코르디 취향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조금 더 제가 원하는 방향은 조금 더 동그라고 귀엽고 약간 저런 빠더너스 같은 느낌이 저는 좋긴 하거든요. 딱 봤을 때.
근데 제 생각에는 빠더너스도 별로 안 좋은 예시라 생각하는 게 저게 먹히는 이유는 저게 문상훈을 닮았기 때문이에요.
음. 음.
실존 인물이 먼저 캐릭터성을 갖고 있으니까 저 캐릭터가 캐릭터성이 부여되는 거거든요. 별거 없어도.
음, 음,
근데 저희가 만든 임의의 뭐 아까 그 트래블러라 할게요. 그 트래블러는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만든다 한들 그걸 우린 이걸 보고 문상훈을 떠올리는데 그 트래블러를 보고 저희가 떠올리는 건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사실 그냥 지나가는 낙서 하나로 날아가는 거라 생각해요.
음, 음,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저는 아예 코르디가 하는 방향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아예 더 캐릭터성 짙게 아까 뭐 전구와 달리든 낙타가 되든 차라리 그런 게 더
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 그렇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 뭐, 뭐냐 하면 그 이야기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일단 그 스토리텔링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스스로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단추스프에 대한 얘기를 계속 끌고 왔지만 이제는 이걸 전문적으로 내세우고 싶지는 않은 상황인 거예요. 매번 네트워킹 때마다 단추스프 얘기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어쨌든 은연중에 남기고 싶은 느낌이 있어서 단추스프에 대한 얘기를.
그, 근데 그러면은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니까 단추 스프를 그런 모티브로 잡는 그 이유에 대해서 그, 그게 뭔지.
음. 음. 아, 일단 첫 번째로는 그 단추스프에서 가져가는 메시지를 저는 계속 강조를 하고 싶었어요.
예, 그, 그, 그러니까 그 메시지가 아서가 생각한 그 메시지는 뭐예요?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조금 엉성하더라도 괜찮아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그게 이제 단추스프에서 가져갈 수 있는 엉성해도 괜찮다.
아, 엉성해도 괜찮다.
일단, 일단은 맥거핀 해도 괜찮으니까.
근데 정확하게 사실 긁어지지는 않는 부분이 있어요.
습관, 의문점. 음.
그러니까 프로, 결국엔 이거죠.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어떤 부분에서 이 사람들이 와닿을까? 그, 그 부분을 좀 딱 짚어, 짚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단추스프 얘기 읽었을 때 어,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뭔가 그런, 그런 게 좀 있었나요, 아서님?
음. 그게 저는 사실 이거를 제가 해석을 해서 강연을 했었던 적도 있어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단추 스프가 뭔지 아시나요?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아시는 분? 어, 봤어요. 손 드신 거. 네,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단추 스프가 뭔지. 나는 내가 봤을 때 단추 스프의 핵심은 이 단추가 아니라 거제 레시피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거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그게 익숙해진 상태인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처음 이거를 처음 듣는 분들도 많으셨고, 그걸 이제 제가 얘기를 해야지 아, 그런 내용의 동화구나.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어 이렇게 됐습니다. 짜잔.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거제 레시피죠. 이렇게 돼버리는 단계가 깊다.
네. 네.
그게 이 코드 얘기한 문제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디어만 있으면 어, 뭐든 간에 하여튼 실현 가능하다 이건 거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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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이디어만 있어도 실현할 수 있다라는 이 메시지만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예를, 예를 들어 단추 스프 얘기를 하더라도 단추 스프 아이디어만 있어도 실현시킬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우리가 그 메시지를 가지는 다른 이제 캐릭터들 설정해가지고 예, 가는 거죠.
음. 음, 음. 어, 이거 네, 굉장히 동의합니다.
가야 되는 거죠. 예, 예.
근데 이 메시지에 공감하지 않을까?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도 어, 나도 그렇게 시작했어, 맞아 하면서 오지 않을까요?
근데 약간 이 메시지가 맞긴 해요. 지금 우리가 브랜드 리뉴얼 된 상황에서는.
그쵸. 그것도 한번 봐야죠. 그것도 생각해봐야죠.
그러니까 우리는 슬로건이랑 그런 거 다 정했잖아요, 이미.
예, 예.
아이덴티티 다 구체화해서 정한 건데 우리 어, 거기에는 이게 안 맞는 것 같거든요.
Play your own way. 음.
거기서 메시지를 뽑아야지. 이제 단추 스프 스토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면 거기서 그 스토리가 주는 메시지를 우리의 전신으로 가져가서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우리가 이때까지 얘기한 핵심 가치나 그런 걸 바탕으로 메시지를 뽑아야 되는데 그거를 녹여야지 왜 갑자기 아이디어만 있다면 무엇인지 실현할 수 있다가 메시지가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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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우도 코이가 물어봤던 게 만약에 이게 진짜 안 맞는다고 하시면 단추스프 과감하게 버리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라고 하셔서 저도 어 그럴 생각 있다 하셔가지고 일단은 저는 오늘 이거 만약에 버릴, 버리는 대로 방향이 간다면 저도 깔끔하게 버리고 지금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어.
어.
저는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왜냐면은
그러니까 왜냐면은 저희가 여태까지 단추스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서 핵, 핵심적으로 전달하는 내용이 아이디어 있으면 실행할 수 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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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뭘 이용, 뭘 이용하든 간에 그거였는데 이제 안 맞는 게 된 거죠.
어. 응, 응, 응. 그쵸, 그쵸.
방금 얘기하셨던 거.
사 개월간 검증을 해봤죠.
그쵸.
네트워킹을 통해서든 브랜딩을 통해서든 캐릭터를 통해서든.
오케이. 그럼 깔끔하, 깔끔해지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연결고리 싹 끊어지고 우리 이야기 하면 됩니다. 이제는 우리 이야기.
진짜 딱 그거.
굳이 이제 이렇게 해서 단추스프 이야기가
어.
응, 아.
있었는데 얘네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라는 설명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네.
이 순간부터 이제 굉장히
어, 그럼 훨씬 네. 편해지는 거죠. 표정 밝아.
아!
이거 꼭 확대해서 써주세요.
그러면 일단 요거는 일단은 계속 진행해서.
느낌이 엄청 많이 달았네요. 단추 스토리 버려 하고 느낌표 네 개 달았어요.
어?
뭐야? <laughs>
근데 약간 아서 마음이 공, 공감되는 게 저는 사실 단추 스토리 좀 좋아하는 편이었어서 그런가 사실 그냥 이미지 저런 스토리로 받아들인 건 아니긴 했거든요.
음.
저는 사실 그게 더 킬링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거지가 내가 당근이 더 들어가면 맛있겠네라고 하면 당근을 갖다 줄 사람이 있었잖아요.
네. 그쵸.
사실 네트워킹이 그런 그 당근 가진 사람도 오고 양파 가진 사람도 오고 마늘 가진 사람도 오고 그러는 자리여서 일 차 때 약간 단추 스프라는
음, 음, 음.
아,
스토리에 살짝
맞아, 맞아.
시너지에 대한
같이 아 맞아요.
네.
그거죠.
부분이 좀 더 컸구나.
그거에 살짝
응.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이제 이름 바꿀 생각 있냐 했을 때도 무슨 소리냐, 나 바꿀 생각 없다 했었던 게 사실 이제 저 Side by Side도 네트워킹에서 시작한 전신이 거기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서비스 이름이 생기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거는 교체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비스가 뭐 이슈트리든 뭐.
음.
혹시 컨텐츠 막 이렇게 템플릿 그 만드셨던 거 혹시
음. 아니, 템플릿까지는 아니고 여기 피, 피그마에도 있어요.
노션에 있나요? 아, 이건가요?
이쪽 쪽에. 응. 제일 오른쪽에 약간 짠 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이거.
네, 그 이, 이게 약간
아,
아 이거 인스타 추천 게시물에 진짜 많이 뜨는.
아, 잠깐. 아, 그냥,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아이콘 들어가는 거.
아니 그러니까 뭔지 알아. 이거 많이 뜨잖아요 인스타에.
네.
자기개발 계정들 다 이렇게 올리잖아요.
맞아.
당신의 뭐가 안 되는 이유.
맞아요, 맞아요.
한 달 만에 팔로워 천 명 올린 비결.
그냥 그렇게 가기로 했어요. 사실 콘텐츠 내용이 더 중요한
맞아요.
그쵸? 예, 예.
거지 굳이 뭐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막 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이거 살짝 눈에 많이 띄었어요. 영어지 변하지 않는 마케팅의 법칙 해가지고.
어그로 끌어야죠.
맞아요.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
딱 인스타 추천 피드에 눌, 떴을 때 눌러보는 재질이에요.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그러면 저희 캐릭터를 저런 식으로 쓸까요?
어머, 캐릭터 이번에 만들게 되면 저런 식으로 아, 아이콘을 붙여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미지 가져가는 게 프로젝트 소개 콘텐츠고, 얘가 이제 그냥 단색의 꿀팁 인사이트는 그냥 진짜
음.
음, 음, 음.
단색에 그냥 어그로 끄는 제목 하나.
저거는 그러면 약간 정보 공유예요?
요, 네, 정보 공유 글은 아이콘으로 그냥 다음 주는 아마 이제 네트워킹 홍보 콘텐츠가 올라가겠죠.
좋습니다.
그러고 부스 가서 인스타 오픈해서 이제 어그로 걸린 글 읽어보고 어 팔로우 해야겠다 하고
딱 보여주고
맞아, 맞아.
팔로우 천 명 늘면은 팔로우 천 명 늘린 비결. 그것도 하나 올려.
아.
<laughs> 삼 일 만에 팔로우 천 명 늘린 비결.
약간
김 뭔지 아시죠? 있잖아 없잖아.
<laughs>
나쁘지 않은데요? 깔끔한 느낌이네. 약간
괜찮은데?
좋은데요? 근데 너무 예쁘다.
어, 구김살.
저 구겨진 저 텍스처 어디서 구하셨죠?
어떤 거요?
저 지금 저 바탕 텍스처.
핀터레스트?
저 핀터레스트 가져 색깔 조정하고
와.
약간 그거 우려서 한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보면 이게 네, 네트워킹인지 뭔지 몰라서 약간 네트워킹 쓰고 싶어서 쓴 느낌인데.
음.
뭐 그런 것도 있어.
음.
사실 이거 보고 사람들이 옆에 이렇게 보고 오, 네트워킹이군 하진 않으니까. 약간 디자인용 문장이고 저거는 네트워킹 뭐 알리고 싶으면 위에다가 뭐 잔다리에 뭐 잔다리 밑에 로컬 스테이지 잔다리 밑에 뭐 네트워킹 행사 적어놓든가 해놓든가.
음.
아니면 저기 side by side 저 저거 대신에 이제 저희의 그 네트워킹 제목을 쓰면 되죠.
음.
응.
어, 그렇죠.
텐션, 텐션. 그 텐션.
텐션 해가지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옆에 저거는 질문 카드.
네, 이거는 질문 카드고 이게
음.
오, 좋다.
뒷면이 될 경우 갖고 여기 이제 질문을 담는 느낌이죠.
음.
이게 오 바이 칠 사이즈죠?
그럴 그것까지는 사실 고려를 안 했는데 그거는 뭐 조절할 수 있으니까 크기는.
음. 어.
저희 근데 질문 카드의 어떤 그 질문들의 구성이 어떤 방향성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뭐 어, 어떤 어떤 것들을 질문해 주는 거예요?
진, 진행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본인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에 대한 게 메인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러니까 문제점이 뭐냐를 질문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저희가 약간 어느 정도 서술형으로 그냥 내가 겪은 문제들 이런 이런 문제도 있고 뭐 이런 거 해갖고 서로 얘기하는 이런 건지.
음, 후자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제 테이블 토크를 할 때 필요한 주제를 던지기 위한 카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음. 아,
주제 카드에 가까울 것 같아요.
될 것 같고.
말이 질문 카드지.
아, 주제. 음, 음.
어, 혹시 그러면은 이제 네트워킹에 필요한 디자인 분들 있잖아요. 명함이랑 명함 뭐 명함도 새로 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언제 완료돼요?
네, 그,
아, 그 역할을 나눴는데
음.
음,
확 확정본 언제 나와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누가 하는지 전 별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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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궁금하진 않고. 네.
그거 수가 원래 오늘까지 준다고 넘긴다고 했는데 저게
일본에 있어서 되나?
그러게요. 하여튼 그거 빨리 주문 넣고 저는 포스터 확정 나면은 아까 알리 말대로 홍보 하면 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십이 일 남았어요. 맞나? 십사 일 남았구나. 오늘로. 오늘로 십사 일 남았어요.
딱 이 주.
그러니까
음,
맞아요.
그거 언제까지 그냥 완전에 완전 최최최 최종 마지막 데드라인 정하고 그냥 그 다음 날은 우리 무조건 홍보하겠다.
오늘
음, 음,
Let's go 해야 되니까
이번 주 주말까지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긴.
그 월요일부터는 홍보를 하겠다.
음.
그렇게 하시죠. 음, 죽이 되든 밥, 아니 죽이 되든 밥은 되면 안 되지만 <laughs> 꼭 월요일까지 받아 받아오고 이사 이후였는데.
좋습니다. 네. 네, 일단 끝내시죠.
네.
마무리. 마, 뭐, 뭐 마무리 또 슬레이트 치나요?
네.
이번엔 누가 치나요, 슬레이트?
어 그냥 이번에 누가 누가 하시겠어요? 이번에 알리가
좋아요, 빨리
슬레이트 좀 어떻게 이거 말고 딴 거 없나?
뭐 이렇게 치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독특하게 쳐보세요.
이 말에 보츠.
아니 스타가 이렇게.
타산.
저번에 그 다비님이 그.